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, 플러그인은 이렇게 이 레터링이 적용이 됩니다. 보시면은 레터링 테두리에도 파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지금 분기 마감이라서 할인 많이 되고 있고, 지금 요거 전시차도 바로 출고되니까요, 더 좋고요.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모델이 아니고 오 인승 모델이라서 되게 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숏바디이기 때문에. 시트는 브라운 시트고요. 뭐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 모델 블랙도 괜찮지만 오히려 더 흰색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또 고급스럽고. 요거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, 연락 주십시오. 또 분기 마감이라서 할인 많이 되고 있거든요. 차값은 뭐 일억이 넘지만.